요즘 계절이 이제 이게 저희들 밭에 이제 작물들을 심고 첫 추비하는 계절입니다. 첫 추비하는 계절. 날짜들이 보니까 보통 심은 지가 한 달, 그 다음에 빨리 심은 거는 뭐 40일 이 정도 다 되어 있는 작물들이라 첫 추비를 해야 되는 시기들이 돌아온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양배추랑 브로콜리 심어 놓은데 추비를 하려고 합니다. 추비를 한 일주일 정도 앞에 했어야 되는데 못하고 지금 5월 중순이나 돼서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잎들이 너무 많이 자랐습니다. 많이 자라고 약을 안 쳐서 그랬는지 벌레들이 먹은 구멍들도 한 번씩 보이기도 하고, 그래서 올 때마다 벌레를 잡아주고 있기는 합니다. 추비할 때 필요한 거는 복합비료, 그 다음에 아니면 NK비료, 뭐 복합비료 중에서도 이게 밭을 만들 때 넣는 복합비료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추비용으로 쓰는 복합비료가 있고, 그런데 여기 복합비료가 추비용도 있고 그냥 기비용도 있고 같이 쓸 수 있는 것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저는 같이 쓸 수 있는 거를 쓰고 있어서 제가 쓰고 있는 복합비료하고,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소비료랑 그 다음에 황산가리 좀 넣었습니다. 요소비료는 잎을 크게 만들고 이게 줄기들을 단단하게 만드는 그게 요소비료의 성분들이 많이 있고요. 그 다음에 황산가리는 열매 달리는 뭐 토마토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. 토마토라든지 고추라든지 이런 거에 황산가리를 좀 넣어주고 이제 추비를 하시면 색깔도 더 이뻐지고, 그 다음에 과육도 더 튼튼해져서 저장성도 좋아지고, 그래서 황산가리를 쓰거든요. 그래서 황산가리도 좀 넣어 가지고 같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추비 주는 방법은 구멍을 내고 10g짜리 10mg짜리 요 스푼을 한 스푼 넣고 흙을 덮어준다. 이거는 기본입니다. 기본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게 쌍배추를 보니까 잎들이 너무 많이 자라 가지고 가까이 주면 뿌리가 다치기 때문에 가까이 주면 안 될 것 같고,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심어져 있는 <laughs> 날이 따뜻해져서 그런가 콧물이 자꾸 나오네요.
여기
자, 보시면 이렇게 이 모종이랑 이 모종 사이에 요렇게 찝어 가지고 여기다가 구멍을 내고, 여기다 구멍을 내고 숟가락으로 한 스푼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 덮어주고, 자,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 모종이랑 이 모종 사이에다가 한 20cm 띄워지겠네요. 20cm 구멍을 내고, 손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이실려나? 여기다가 한 스푼 넣고 이렇게 덮어주고, 자, 오늘도 양배추 밭에 또 추비 줬습니다. 추비. 브로콜리는 지금 한 일주일이나 2주일 정도 있으면 또 따서 먹어도 될 만큼 자랐습니다. 근데 양배추는 아직 더 자라야 되기 때문에 요소비료랑 황산가리 비료, 그 다음에 NK 비료, 복합비료, 복합비료가 뭐 NK 비료랑 같은 성분이니까 종합 복합비료하고 요소비료하고 황산가리 비료를 섞어 가지고 추비 1차 추비를 했습니다. 양배추나 브로콜리 같은 경우에는 추비를 한 번만 해줘도 됩니다. 추비를 하고 나면 뭐 오래 가면 추비 이제 영양분들이 뭐 한 달 반, 두 달 이렇게 가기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양배추 같은 경우에도 한 달 정도만 더 키우면 지금 이제 다 알이 들어 가지고 다 먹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번만 추비 한 번만 주시면 됩니다. 지금 심은 지가 한 달 조금 더 됐거든요. 한 40일 정도 됐는데 이제 한 달 정도만 더 키우면 양배추하고 브로콜리는 뭐 지금 5월 중순이니까 5월 말 되면 따서 먹을 수 있을 만큼, 지금 이 시기에 기온들이 자꾸 올라가기 때문에 쑥쑥 자랍니다. 이제 비료기가 있고 영양분들이 있으면 쑥쑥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브로콜리나 양배추 지금 심어도 되거든요. 지금 심으면 잘 크긴 합니다. 잘 크긴 한데 벌레들이 많이 달라들 수도 있습니다. 양배추나 브로콜리 같은 경우에는 4월 초나 뭐 따뜻한 남부지역 같은 경우는 3월 말에 심어도 심어 놓으면 커서 수확해서 먹을 때까지 벌레들이 많이 안 생기기 때문에 빨리 키워서 먹을 수 있습니다. 저도 지금 4월 초에 양배추하고 브로콜리를 심어 가지고 지금 키우고 있거든요. 그런데 뭐 제가 평소에 5월 달에 심었던 양배추보다는 훨씬 벌레들이 작습니다. 지금 벌레들이 작아서 그냥 올라올 때마다 눈에 보이는 벌레들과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는 것만 해도 약을 안 쳐도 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일찍 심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가을에도 추석 지나고 9월 이제 말이나 10월 초에 또 양배추나 브로콜리를 한번 심으시면 또 겨울 되기 전에 따가지고 먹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양배추 밭에 우리 텃밭 하시는 분들 텃밭에다가 양배추, 브로콜리, 그 다음에 콜리플라워 뭐 이런 것들 심으시면 밥상들이 여름에 이제 6월달, 7월달에 밥상들이 여기서 풍성해지니까 그렇게 해서 꼭 키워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. 혹시나 벌레들이 많이 생기면 막걸리 액비나 그 다음에 쌀뜨물 액비나 마요네즈 액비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뿌리시면 친환경으로 키워서 먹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농약을 될 수 있으면 치지 마시고 그런 것들도 이제 유튜브에 검색해 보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친환경 뭐 이게 재배 뭐 이렇게 치면 많이 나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검색하셔 가지고 또 여러분 밭에 적용도 해 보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요즘 올려드리는 영상들은 다 추비주는 영상일 겁니다. 추비주는 방법이나 내용들은 다 비슷하니까 그냥 저는 텃밭에서 하고 있는 일상들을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상을 여러분들에게 공유해 드리는 그런 이제 영상이니까 참고해 주시고, 또 다음에 또 더 유익한 내용이 있으면 또 찍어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.